오늘 제가 설교할 이 본문의 주인공은 도마입니다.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주일날 첫날, 그날 저녁에 제자들을 처음 찾아오셔서 처음 하신 말씀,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. 이 역사적인 순간에 도마는 거기에 함께 있지 않았다. 마지막까지 여러분들이 정말 기억해야 될 것, 신앙생활은요, 자리 싸움입니다. 기도의 자리, 은혜의 자리, 말씀의 자리, 예배의 자리, 이 자리 잘 지키십시오. 여러분들이 지킨 그 자리가 나중에 영원한 생명의 자리가 되는 겁니다. 26절 말씀 보실까요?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. 도마에게 주신 말씀이죠. 오늘 주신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여길 때 우리는 말씀 속에 평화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27절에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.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. 오늘 두 번째 주신 음성입니다. Stop doubting and believe. 28절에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다. 2026년을 준비하면서 보여주지 않아도 갈라주지 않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말씀, 내게 주신 말씀이라면 말씀 앞에 내가 반응할 수 있는 믿음. 이것이 바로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. 우리 같은 사람들, 예수님을 볼 수도 없고 이미 승천하셨기 때문에 부활하셔서 기간 동안에 만날 수도 가능성 자체가 없는 우리들에게 오직 남아있는 믿음은 무엇이냐? 보지 않고서도 믿을 수 있는 믿음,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. 의심을 멈추고 믿는 자가 되라. 30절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않은 다른 표적도 많이 행했지만 오직 이것을 여기에 기록한 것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. 복음에서 시작된 평화의 완성은 영원한 생명, 영생입니다. 예수님이 도마를 다시 찾아오신 이유는 그의 믿음을 회복시키기 위함이며 그 믿음의 회복은 곧 영생으로 이끄는 겁니다. 그 영생이 바로 영원한 평화라고 믿습니다. 그리고 오늘 주신 말씀 새해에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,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. 내년에는 도마와 같은 우리의 믿음이 변화될 수 있기를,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온 믿음보다 더 나은 믿음, 새로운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축복의 한 해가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하셨고 우리의 앞에 두셨다고 믿습니다.